말씀은 민수기 25장 말씀 함께 읽어봤죠. 오늘은 이스라엘의 음행 사건과 관련돼서 본문 내용이 쭉 전개되고 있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이 그러고요. 그리고 6절부터 15절까지는 비느하스의 징계와 관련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16절부터 18절까지는 미디안의 진멸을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본문 내용을 보면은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기대에 못 미치는 어떤 그런 행동들을 하게 되죠. 이것은 좋게 이렇게 순화시켜서 말씀드린 거고, 사실은 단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에 취해서 하나님의 깊은 은혜에 취해서 선을 넘어버렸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사실은 언제나 그랬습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닥칠 때에는 <clears throat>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주위 사람들을 공격하는 그런 이스라엘인이었죠. 그리고 반대로 은혜가 넘치고 삶이 풍요로워지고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사람들은 또 자고하죠. 자만심이 생기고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멀리하고 스스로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는 심지어는 오늘 본문 내용과 같이 다른 어떤 쾌락을 쫓아가게 되고, 그러다가 보니까 또 마귀가 이제 역사하고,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그런 큰 죄에 이르게 됩니다. 언제나 그랬습니다. 인간은 늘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기대에 늘 못 미쳤던 것 같습니다. 기대에 못 미쳤다는 이야기도 너무 좋게 얘기한 거죠. 사실은 뭐 기대할 것조차도 없는 인간들이었지요. 늘 하나님을, 그러니까 만들어주신 그 은혜를 늘 저버리고 하나님을 실망시켰습니다. 그건 뭐 힘겨울 때나 또는 아주 여유가 있고 풍요로울 때나 마찬가지입니다. 늘 그랬습니다. 뭐 정기적으로, 시간 뭐 주기적으로 늘 그랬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 감사할 때 그때가 드문드문 대나무의 어떤 나이테처럼 엮어 엮어 있었는데, 그때마다 대단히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그렇게 했겠죠. 그러한 역사가 오늘날까지 계속 이제 이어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죠. 실제적으로 지금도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이 땅에 코로나가 발병이 되고 그로 인해서 교회, 지상교회 안에서 또 감염의 주된 어떤 원인을 제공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조심을 하자는 그런 움직임도 있었고, 그러다가 조금 형편이 좋아지니까 또 마음이 또 해이해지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또 교회에서도 또다시 또 질병이 또 확산이 되고 있는 조짐이 또 보여지고, 그렇게들 되고 있습니다. 참 세상과 이 사회에 어떤 역할을 해야 되겠죠. 그 역할이란 것은 우리 예수님의 뜻대로 빛과 소금의 역할, 썩어질 열매로 이렇게 존재하고 그 역할을 다 해야 되는데, 이건 오히려 역으로 오히려 해가 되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다면 이건 정말 큰 문제가 되겠죠. 나를 희생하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명령, 그것을 쫓지 못하고 오히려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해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면 이거는 뭔가 크게 잘못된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코로나 질병이 극히 작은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 전 세계적으로 모든 국가가 지금 아주 비상이 걸린 그런 상황이잖아요. 이건 작은 일이 절대 아니죠. 경제적으로나 또 여러 방면에서 너무나도 큰 충격과 타격이 있기 때문에 전시와 같다라는 얘기들을 사람들은 하고 있습니다. 대단히 큰 비상시국이죠. 전쟁이 일어난 것과 같다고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 문제의 어떤 원인을 제공하고 있다면은 이건 정말로 심각하게 생각하고 정말 그 문제에 관련돼서 빨리 해결하려고 움직임들이 보여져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이유 때문에 이웃의 피해를 좀 이렇게 귀를 닫고 주저하고 있는 그런 형편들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모습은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이건 온당치 못하다고 아마 생각하고 계실 걸로 생각합니다. 분명히 잘못된 거죠. 이건 역할이 완전히 이게 잘못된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이 문제를 빨리 해결을 해야 됩니다. 이웃들에게 우리가 그런 존재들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든. 계속해서 이것을 자신들의 어떤 이익과 관련해서 움직임을 이렇게 외면하고 있고 바른 자세를 이렇게 보여주지 못한다면은 아마 또 다른 큰 문제가 아마 생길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 전에 빨리 정신들 차리고 제자리로 돌아가야 되겠죠. 본래의 그리스도인들의 역할, <clears throat> 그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들, 그 교회 모임들이 해야 할 일들, 그것을 빨리 찾아가야 되겠죠. 어쨌든 오늘 본문 내용을 보니까 우리가 조금 은혜 받고 형편이 나을 때에도 이렇게 하나님을 우린 실망시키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행동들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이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기도하고 예배.